네, 어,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아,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시월 삼십일 현재 장중이고요. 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매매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자, 오늘 오전에 아, 수익이 또, 예, 나기 시작했죠. 지금 여러 가지 종목들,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고 있는데, 자, 오늘 어, 말씀을 드렸던, 예, 종목들 지금 다 좋은 흐름들 나와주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참여하시는 분들은 모두 좋은 흐름들, 수익들 계속 챙겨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우리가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대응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어, 일부 물량 들고 계셨었죠. 그죠? 그래서 수익 인증이 또 다른 방들에서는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리면, 요 인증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보시면요. 어, 우리가 같이 매매했는데 일부 물량만 좀 들고 있는 분들이에요. 아, 그래서 어디까지 갈 거냐 이렇게 좀 보면서 피플바이오 어, 계속해서 인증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여러분들도 수익 얼마든지 챙겨가실 수 있어요. 이게 수익금이 얼마가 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창피할 게 아니거든요. 예, 전혀 창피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 혼자서 얼마든지 공부하셔가지고 수익들을 내실 수 있으시니까. 그래서 피플바이오 한번 잠시 보면요. 예. 자, 어제 영상에서 공부했던 흐름대로 똑같은 흐름, 그죠? 요 패턴. 상승 나오고 나서 묶어놓는 게 일 번, 그죠? 상승 나오고 나서 꼬리 주고, 말씀드렸죠? 꼬리 주고 몸통 달린다. 요거 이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번은 뭐예요? 상승하고 나서 위로 바로 상승 나오는 거. 지금 두 번째 패턴이 나온 거기 때문에 요 패턴이죠. 어, 우리가 이제 요 이 번에 맞는 대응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추격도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우리 에스피소프트도 어, 일부 물량 들고 있는 분들 계실 텐데 어, 상승 나오고 있으니까 계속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 오늘, 어, 함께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수익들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쪽 방이에요. 요쪽 방. 예. 영상 하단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을 보시게 되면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입장 링크 클릭하시고 나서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 제가 오전에 브리핑도 좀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너스 종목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너스 종목 한번 해보셔라. 어, 단기적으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 놓치지 말고 한번 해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살펴볼 종목들 지금서부터 한번 공부해 보고요. 보너스 종목이라던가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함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은 우진엔텍이 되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주죠. 얘네들이 그 원전을 가동할 때, 예, 원전을 가동할 때 필수 정비가 필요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뭐 해체를 한다거나 아니면 패널이라던가 방사선 영상 이러한 것들에 대한 구현 장비를 개발하는 업체인데, 자, 얘가 여러분 지금 굉장히 이슈를 받고, 우리 기술하고 어, 이엔셀하고 어, 우진엔텍이에요. 근데 이 원전은요, 이 트럼프하고도 연관이 있지만, 그죠? 트럼프하고도 연, 어, 연관이 있지만 일단은 뭐예요? 아마존, 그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여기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이 엄청나게 들어간다라고 하니까 소형 모듈 원전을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으면서 이 종목이 지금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모든 종목들은 소재가 있어요. 그리고 이슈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소재하고 이슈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있냐 이거예요. 아, 물론 뭐, 뭐 고점에서라도 사면 살 수는 있겠죠. 하지만 남들보다 굳이 비싸게 주고 살 필요가 있습니까? 비싸게? 한 호가라도 아래에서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외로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그런데 남들이 예를 들어서 만 원 주고 산 거, 어? 내가 왜 이만 원을 주고 삽니까? 안 사면 그만 아니에요? 종목은 많은데? 그죠? 그런데 지금 이 종목은 구미가 땡길 수밖에 없다. 일단은요, 재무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다고. 거기에다가 이제 어찌, 어찌되었던 간에 이슈로 하는 원전에 관련된 이슈 있죠. 그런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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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잘 가다가, 어? 여기에서 그냥 꼬라박았죠. 꼬라박았어요. 중요한 거는 앞전에 들어가 있던 물량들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안 나왔어요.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잠자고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누군가는, 자, 여기 얼마예요? 삼만 삼천 원 잡겠습니다. 최소 삼만 삼천 원에 들고 있을 거고, 지금 현재는 그들보다 만 원이 싼 이만 이천 원이다. 물론 저점 라인에서 만 오천 원 정도에서 들어가셨던 분들이야, 그죠? 그런 분들이야 완전 thank you이기는 하겠으나 이격이 현재 좁혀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는 체크를 해야 돼요. 자, 여기에서 이격을 볼 때에는 요 종목이 좀 공부가 되실 거예요. 자, 보시면 여기에서 이격이 발생을 하고요. 줄어들었죠? 발생하고요. 줄어들었죠?
그리고 나서 슈팅이 나왔어. 그럼 이거랑 비슷한 종목이 뭐가 있느냐? 팬젠이 있었죠. 그죠? 줄어들고 줄어들고 넓어지고 줄어들고 넓어지고. 이제 또 타이밍이 오는 거죠, 이 종목도. 그런데 우진엔텍을 보자 이거예요. 우진엔텍. 지금요, 얼마든지 시간적인 부분은 우리가 잡아놓을 수가 있겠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만 크게 볼게요. 갭상승, 갭상승이에요. 에? 요날, 요날 갭상승, 요날 갭상승입니다. 그죠? 물론 여기도 갭상승이긴 한데 크게 상승한 것만 보자고요. 몇, 몇 프로예요? 십사 퍼센트예요. 여기 몇 프로예요? 십 퍼센트예요. 작지가 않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올렸다가 눌렀다라고 하는 것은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기 위함이었을 것이고, 요때 들어온 물량을 여기에서 떨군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요 자리에서 들어왔던 사람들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내보내준 다음에 지금 요렇게 매달아 놓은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매달아 놓은 거예요. 그러면 저점 라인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고 밑에서 이격을 기준으로 잡는 라인이 따라 올라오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대응 전략만 만들면 되겠죠? 그죠? 이러한 패턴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충분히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고, 이러한 종목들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대, 어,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지금 가장 큰 저항대는 여기가 되겠죠? 상승이 나온다? 분명히 맞고 한번 떨어질 겁니다. 분명히 맞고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우리한테는 지금 현재 두 번의, 두 번의 기회가 남아 있는 거예요. 남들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그죠? 그리고 만약에 단기로라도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 이만 이천 원에서 지금 이만 육천 원까지만, 이만 육천 원까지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만, 이만 육천 원까지만? 그래요. 한 이만 육천 원까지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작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기회는 아직 두 번이 남아있다. 재무 괜찮고 원전 이슈 살아, 살아있고, 어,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개발 이슈까지도 남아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얘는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지지고 있으니 비중 관리를 통해서 대응 자리가 만들어지겠다라고 말씀드려요. 얘 이제 이만 원까지 올라올 겁니다. 이렇게 라인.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셔서 공부하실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영상 하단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텔레, 어, 텔레 링크 있어요. 원하시는 분들만 참여, 이쪽, 이쪽으로 클릭하셔갖고 참여하시면 되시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 무료 강의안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너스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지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수익 낸 거 작지 않죠. 그죠? 오늘 우리 수익 낸 종목들이 결코 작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수익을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하고 강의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예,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하셔가지고 무료 강의안 꼭 보세요. 여러분들 종목을 바라보는 시야가 달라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수익이 분명히 날 거니까요. 잘 대응하셔서 크게 한번 수익을 좀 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어, 카페죠. 어, 우리 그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매일 어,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확인하고, 여기는 이제 수익 인증 올리는 곳인데 사실 요즘에 워낙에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즘에는 수익 인증을 많이 뭐 좀 못 올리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 이 방이죠. 어, 요 텔레그램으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하단에 입장 링크 있으니까 입장하시면 되시는 거고, 여기서는 이렇게 공부가 이루어지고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요 종목이거든요. 제가 가려놨어요. 아, 종목 명하고 아, 다 가려놨습니다. 자, 굉장히 수상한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요, 백 퍼센트 어, 세력주다. 이거 크게 갑니다. 크게 가요. 우리 수강생분들은 오늘 이미 진입을 해가지고 한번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기는 했는데 더 갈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끝나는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놓치시지 마세요. 에? 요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그냥 매수해 놓으시면 돼요. 저라면은 한번 해보겠어요. 다만 얼마라도 오십만 원도 괜찮고 백만 원도 괜찮고 한 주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지금 제가 볼 때에는 십이월에서 늦어도 일월 안에는 크게 갑니다. 크게 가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도 지금 계속 담고 있거든요. 아, 저도 나중에 어, <laughs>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 어, 저는 일단은 수익을 오전에 다 털고 나왔어요. 저는 어, 오전에 우리 같이 들어가갖고 수익 내고, 근데 여러분들께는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요거 놓치시지 마시라고. 아시겠죠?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우리 인증 나오는 것들이죠. 그죠? 오늘 피플바이오 또 상한가를 갖고, 이거 외에도 지금 우리 같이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예, 여러분. 그죠? 지금 엔젠바이오 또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 지금 영, 이거 녹화하고 있는 중에 엔젠바이오가 또 올라가고 있는데, 요렇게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테니까 크게 한번 수익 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대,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아시겠죠? 자, 해서 요 종목도 좀 받아가시고, 자, 그리고요 여러분, 제가 공부를 좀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강의안, 무료 강의안이에요. 무료 강의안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오십 분 정도 돼요. 한 오십오 분 되나? 네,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무료 강의안입니다. 그거 보시게 되면은 기준 잡는 법, 그리고 차트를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무료예요. 그냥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하고 보너스 종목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어, 보너스 종목은 대응해 놓으시고 아니면 관심 종목에다 그냥 넣어 놓으셔도 돼요. 강의안은 꼭 보셔라. 꼭 보셔라. 예. 그리고 혹여라도 자, 자녀분들이 이제 막 커가지고 주식에 관심이 있다? 무조건 보게 하세요. 아시겠죠? 굉장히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해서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요 번호예요. 차트매니저 번호입니다. 육팔삼팔 칠팔공육 번으로 강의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강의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강의안, 어, 강의를 보실 수 있는 무료 강의입니다. 이거 원래 여러분 돈 받고 해도 돼요. 어, 그런데 무료로 그냥 배포합니다. 그래서 어, 요 그 강의안 링크하고 보너스 종목하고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육팔삼팔 칠팔공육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자, 하자고 하는 대로만 여러분 따라 하시면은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 내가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어요. 절대로 학습이 병행되지 않고서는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 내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무료 강의안 한 열 번 보세요. 정말로. 한 열 번 보시면 이제 차트를 바라보는 시야가 좀 넓어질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 어, 강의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요 텔레방에서 여러분들께 안내 어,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다음, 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필요하신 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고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